이렇게 지하 육 층까지 가야 된다고?
음, 이속도로.
이?
아마 내일이면 지하 육 층 도착할 듯.
역시 인싸들만 가는 핫플은 다르구만.
아니 근데 더 뭐야 더 현대잖아.
응.
나 현대자동차인데 프리 패스 안 돼? 응? 왜? 나, 나 진지해.
하, 한번 건의해봐. 한번 건의해봐.
아니 현대에 와가지고 현대자동차를 타고 왔으니까 프리 패스 해줘야지.
한번 건의해봐, 너가 전화해서. 한번 물어봐.
너가 해줘. 나, 나 전화공포증 있어.
주차장에서도 이런데 우리가 트리 사진을 찍을 수나 있을까?
너 지금 저쪽 저쪽 정, 정문 쪽 지금 주차장 자리 꽉 차가지고 여기로 내려와, 여기로 왔는데 여기도 자리 없어서 지하 육 층까지 내려가라는데
아, 난 트리 사진 안 찍으면 의미가 없어.
여기 근데 지하 육 층도 자리 없으면 어떡하냐?
진짜 어이가 없네.
오이가
아니, 월요일에 왔는데 이럴 수가 있어?
이럴 순 있지.
그치, 여긴 서울이니까.
음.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지났는데 인제 지하 이 층.
여긴 삼 층이지, 바보야.
어, 지하 삼 층.
바보 아니야, 진짜? 요거는 제가 언니랑 맞춘 자매링인데 요거는 깔끔하게 <laughs> 세척이 됐거든요? 그래서 바로 끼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친구랑 맞춘 하트링인데 세척을 해도 요렇게밖에 안 되나 봐요. <laughs> 아마 못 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머, 나 손가락에 살쪘나? 며칠 사이에?
왜?
겁나 튀어나왔는데?
살짝 귀여운데?
<laughs> 뭘 귀여워!
<laughs> 네?
귀여워. 왜 이렇게 두리번거려?
뭐가 뭐가 맛있나?
<laughs> 귀여워.
궁금해서 보고 왔어?
아, 근데 뭔지 모르겠어.
뭐였어?
포카치아래. 약간 피, 피자인데 두껍게 생겼어.
아, 포카치아. 아,
포카치아가 뭐야?
있어. 그 이탈리아에서 먹는 거.
야, 이탈리아 확실해? <laughs> 어?
<laughs> 있어.
이탈리아 확실해?
아니요, 프랑스 그 근처에 그런 데서 먹는 거야.
어, 그래? 그 근처, 그, 근데 국내산이라고 써있는데? <laughs>
오디잼도 같이 주는데 이거랑 먹는 게 진짜 맛있대요.
난 그냥 먹어볼래.
나 그냥 일단 먹어보고 잼 해서 먹어.
어.
네 개니까 내가 세 개, 여보 한 개 먹으면 되겠네.
에이, 내가 세 개지. 먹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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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쉬워. 왜 도로 빼? 무슨 맛이야?
음!
무슨 맛이야?
깔끔한 맛.
오케이, 먹는다. 닭가슴살 느낌도 나는데?
음? 아, 아.
뭔 말인지 알지? 근데 약간 오래 먹어서 느끼할 맛은 아니다.
맞아요.
이거 약간 맘스터치급 고기 두께. 근데 약간 처음 먹어본 음식이긴 하잖아. 근데 이렇게 먹어보니까 뭔가 지금 해외에서 막 다른 음식들 막 먹고 있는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음, 음.
해외 온 것 같아. 근데 가격이 조금 사악하긴 하네요.
<laughs> 이거 네 조각에 만 얼마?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어. <laughs> 깻잎 장아찌 같기도 하고 뭔가 약간 그,
어때, 어때?
응?
말을 해, 말을. 답답해 죽겠네. 맛있어? 아! 야, 내가 먹어보고 말했어. 음!
근데 내가 봤을 때 조금 바르면 안 돼.
난 다른 게 더 맛있는데? 오늘 왜 이렇게 귀엽냐, 너?
왜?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지. 음. 이거 한번 먹어볼래? 감태?
아니,
어? 이거 무슨 맛이야?
몰라.
약간 김 맛이에요.
아, 김이요? 아, 맛있나요?
호불호가 갈리니까 건강에 좋다고 하는.
아, 왜, 왜?
음, 친화력이 상당히 좋으시네요.
엔프피입니다. 어. 아, 김치제육.
음, 이거 겁나, 겁나 맛있어.
먹어볼게. 이거 먹어.
근데 너가 네가 고른 거 먹지 말라며.
농담이지.
그거 내 거야. 아, 안 먹어.
아, 안 닿았어.
아, 싫어. 왜 내 거 먹어? 음, 응.
맛있어? 음, 진짜 크렘 맛이 나네.
이 한국인은 밥을 먹어야 돼.
힘이 난다. 근데 요즘 우리가 진짜 식곤증이 많이 오잖아.
응, 응.
나 좀 살짝 졸려.
뭐라고?
어?
뭐라고?
빨리 먹고 다른 데 놀러 가고 싶어.
<laughs> 근데 나도.
음. 좀만 이쪽으로 틀어봐. 어. 좀만 이쪽으로 틀어. 아니, 앞에 봐.
바쁘다, 바빠.
마음에 들어? 이게 아니야?
힘든데?
어, 이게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힘들어. 그 커피 하나 먹는데 지금 삼십 분, 삼십 분.
저희가 데이트 나온 지 거의 이, 삼 주? 거의 한 달 만에 데이트하려고 나왔는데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지 뭐 하나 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우리 원래 이랬었어?
아니?
우리 예전에 이렇지 않았잖아.
<laughs> 응.
지금 한 살, 한 살 더 먹었다고 이러는 거야?
지금 일월 일일 지났잖아. 한 살 더 먹었잖아.
한 살 더 먹었다고 이러는 거냐고?
어, 어, 여기, 오, 마스크가 커. <laughs>
뭔가 지금 얼굴 작다고 자랑하는 거야?
아니, 마스크가 큰 거야.
재수없어.
마스크가 큰 거라고. 너는 스몰 사이즈지만 내 거는 라지 사이즈잖아. 이씨, 이거 맞아? <laughs>
목도리 도마뱀. 목도리, 목도리 도마뱀.
아니, 나 턱, 나 턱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이, 이러고 다녀.
아, 나 귀엽지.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야? 아, 나 깜찍이. 이러는 거야?
<laughs>
힘을 내, 여보.
응?
우리 오랜만에 왔는데 즐거워야지.
아, 진짜 처음엔 진짜 즐거웠어.
아, 솔직히 한 시간, 두 시간까진 즐겁긴 했어. <laughs>
지금 응급실 와서 수액 맞고 있어.
힘을 내라고.
예!
아니, 젊은 놈이 벌써부터 말이야.
이제 좀 그렇게 젊지는 않지.
아, 젊어, 뭔 소리야. 젊은 놈이 누나보다 힘들어서 되겠어? 벌써부터 말이야.
당신이 지금 눈을 감고 있는 건가요? <laughs> 이미 주무시고 계신 것 같은데. 아, no. <laughs> 마스크랑 잘 어울리는데?
어, 이거 예쁘다.
근데 너무 크지 않아?
커서 예쁜 거야.
아, 그래?
이거 아니야?
아니야, 왜, 왜, 왜? 괜찮아. <laughs>
색깔 맞춘 거야, 깔맞춤.
그러네.
너 그거 쓴 거야? 그냥 걸쳐놓은 거 아니야?
맞아. 아, 못 써. 앞머리 때문에.
안 써지는데? 아하. 앞이 안 보여.
나도 앞머리 때문에 앞이 안 보여.
아, 아, 앞이 안 보이는 이런 감성으로 쓰는 건가? 어, 여보, 이거 잘 어울리는데? 어울리는데?
내 얼굴이 안 보여서 그래. <laughs> 유치원 모자 같아.
이게 제일 이상해.
<laughs> 어? 핑크 팬더.
어, 느낌 있다, 이거. 어, 이거 괜찮은데? 아니, 앞을 봐야지. 이렇게 고개를 들어? 이렇게 내려.
아니야, 난 안경이 안 어울려.
어, 완전 잘 어울리는데? 완전, 완전 그거 같아. 서브남주 같아, 서브남주.
뭐래? <laughs>
이것도 예쁘다.
아까 그거보단 이게 낫다.
근데 이거 꼈는데도 서브남주 같아.
서버남자가 뭐야?
완전 서브남주 재질.
그게 뭐야?
몰라도 돼.
네.
괜찮으세요?
어. 어.
이제 집에 가자. 와, 나 다크서클 내려온 거 봐. 미쳤는데? 허, 갑자기 급 피곤해진 내 눈.
나도 봐봐.
너? 넌 별로 없잖아. 어디야, 니는?
이거 뭐야?
너는 죽탱이 맞은 거 같은데? 왜 그래?
다크서클이야.
홀리 쉣. 자, 이제 집으로 출발!
출발!
집 가니까 갑자기 텐션 올라가는 거 봐.
I heard about you long before we met. You're winsome and you're young, at least that's what they said. Underneath your glitter and your gold, you can't deny the fact that you are growing old. You have a thousand eyes that never.